제가 최근 지인의 부탁으로 모 기업에서 4시간 강의 후 200만원의 페이를 받았고 또 모 관공서에서 3시간 강의 후 80만원의 강사료를 지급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생각하는기계안전 마침표입니다. 안전기술사, 산업안전지도사의 하루 일당은 얼마일까요? 일단 크게 보면 기술사나 지도사는 강의 활동과 기술지도, 이 두 가지 분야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안전기술사와 지도사는 흔히 말하는 도장 값 못하는 자격이라 불리우기도 하지만 최근 안전법규가 강화되면서 기업마다 안전진단, 점검, 평가, 교육 등의 업무가 증폭되고 있고 기술사와 지도사의 수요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먼저 강의 활동에 대해 이야기 드리자면 제가 최근 지인의 부탁으로 모 기업에서 4시간 강의 후 200만원의 페이를 받았고 또 모 관공서에서 3시간 강의 후 80만원의 강사료를 지급받았습니다. 온라인 녹화 강의치고 200만원은 다소 저렴한 편에 속하지만 지인의 부탁으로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기에 이 또한 제게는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해요. 2023년 모 관공서의 강사 수당 테이블을 보면 기술사는 변호사, 변리사, 의사와 동등한 1급으로 분류되어 시간당 25만원의 강사료가 책정되어 있습니다. 또 이동시간 보상금액과 원고료도 별도 금액으로 책정되기 때문에 시간당 평균 30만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금액보다 적을 수도 또 더 많이 받을 수도 있지만 제 경험적 판단에 의하면 평균 이 정도 금액을 지급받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안전기술지도 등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기업마다 재해 예방을 위해 또 사고가 발생하면 안전진단, 점검, 평가 등을 실시하게 됩니다. 물론 이 일을 기술사만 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규모가 큰 기업 측에서는 기술사, 지도사를 요구하는 곳이 많으며 또 그들의 서명을 통해 증명수단으로 활용하고자 하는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2023년 한국엔지니어링 업체 단가에 따르면 기술사 일당은 최저 40만원 수준입니다. 제일 높은 단가는 원자력 업종이며 소방, 안전기술사는 기타로 분류되는데요. 사실 이 테이블은 최저 단가로 제가 기술 지도를 나가본 경험에 의하면 50만원 이하로 받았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강의나 기술 지도 활동을 자격증만 갖추었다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해당 업무를 하기 위해 고도의 스킬, 경력, 학력 등을 먼저 갖추어야 하며 가장 중요한 역량을 갖추는 것이 선행되어야 하고 또 그 역량에 따라 더 많은 곳에서 수요가 생기고 더불어 몸값도 더 높게 받을 수가 있겠죠? 혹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안전기술사, 지도사는 돈이 안 돼. 그러니 돈 되는 기술사를 취득하라고. 그런데 그거 아세요?
돈 되는 자격증은 없습니다. 자격증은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증명하는 수단이며 그 능력을 증명하지 못한다면 결국 자격증은 종이 쪼가리에 불과합니다. 결국 자격증을 취득하고 역량을 갖추든 역량을 갖추고 자격증을 취득하든 우선순위와 자격증의 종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자격증을 통해 명확한 비전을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실력을 지속적으로 쌓아 나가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